4.15 총선을 앞두고 각 정당의 공천 경쟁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파주시을 선거구에선 더불어민주당 박정 의원이 단수로 공천을 신청해 최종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9명이 출마해 치열한 경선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병천기잡니다.
보수의 텃밭으로 불리는 파주시을 지역구에서는 지난 총선에서 처음으로 진보 깃발을 꽂은 더불어민주당 박정 의원이 재선을 노리고 있습니다. 박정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공천에 단수로 신청했는데 추가로 후보자가 나오지 않으면 최종 본선행 티켓을 거머쥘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통합당에서는 9명의 후보들이 출마해 열띤 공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김동규 파주시을 당협위원장과 한길룡 경기도당 부위원장, 우관영 전 파주시 소상공인연합회 추진위원장 등 3명의 예비후보는 전직 도의원 출신이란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정치 신인인 권민영 예비후보와 뒤늦게 공천대열에 가세한 최대현 펜앤드마이크 방송제작부장은 지역 내 활동이 없어 인지도와 조직력 극복이 과제입니다. 여기에 박용호 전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장과 조병국 전 경기도당 전략기획위원장, 그리고 임상수 중앙당 국가안보전략단장과 서창현 중앙당 중앙위원이 경선에 합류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1차 컷오프를 통해 4명으로 압축해 여론조사를 거친 후 다음 달 2일 공천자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한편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서는 6명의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치고 선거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TV 전병천입니다.